예, 오늘은 청해정원 울타리로 대나무를 심었습니다. 아, 이 대나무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이천십육 년 가을경에 대나무를 뿌리를 얻어다가 이렇게 그 울타리식으로 이렇게 청해정원 옆으로 이렇게 쭉 심었습니다. 아, 지금 이렇게 보이는 요 대나무는 아, 오죽이 되겠습니다. 아, 까마귀 오자를 써서 아, 대나무 줄기가 까맣다고 오죽이라는 이름이 붙은 대나무가 되겠습니다. 아, 이 대나무 오죽도 크게 자라면 오 미터까지도 어, 자라는 것 같습니다. 아, 이 대나무 오죽을 이렇게 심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요게 오죽도 심고, 그 다음 그 또 왕대나무도 심었습니다. 왕대나무가 지금 아, 자라고 있는데요. 뜨문뜨문 이제 울타리에 어떤 건 죽고 어떤 건 자라고 해서 요건 이제 아, 그 왕대나무 모습이 되겠습니다. 아, 이천십육 년도 가을인데 그때 심었는데 이제 굉장히 그 지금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. 그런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어, 여기 이 왕대나무는 어, 아주 제법 이제 굵어졌습니다. 이렇게 굵은 왕대나무가 이렇게 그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제 올해 봄에는 더 큰 그 왕대나무가 올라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이제 그 울타리 겸 음, 심은 그 왕대나무 모습이고요. 예, 그 다음에 원래, 원래 강원도 양양은 양양, 속초, 고성까지는 그 대나무가 그 밭둑이나 이런 산 비탈인데 많이 있습니다. 그, 이, 그 대나무는 오죽하고 왕대가 아닌 이런 대나무인데요. 이 대나무도 좀 가늘지만은 이것도 높이 자라는 거는 뭐 오 미터까지도 이것도 이제 자라는 것 같습니다. 이 대나무는 이름이 이대라고 하는 대나무입니다. 이대.
에, 그러니까 조금 그 이대보다 어, 작은 것이 이제 에, 그 조리대, 조리대라고 하는 건 아니 이대보다 크기가 작은 거죠. 아, 근데 이 이대는 음, 어, 좀 크기가 좀 크고 길이가 길고, 아, 이대는 어, 여기 그 강릉, 양양, 속초, 고성 쪽에 많이 있는 밭둑이나 뭐 산 비탈인데 많이 있는 대나무가 되겠습니다. 어, 그런데 그 에, 여기 오죽이라든가 아, 이런 그 왕대나무는 그렇게 그 많지는 않죠. 에, 실질적으로 심어야지 아, 그 볼 수가 있는 건데, 여기는 그 아, 왕대나무를 아, 심은 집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예, 그리고 이대는 자연적으로 많이 나가지고 어딜 가나 이대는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. 여기 그 청해정원 울타리 겸 그 이대가 자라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, 여기 그 대나무 이대, 그 다음에 왕대, 그 다음에 오죽, 세 가지를 구경하고 싶으면 청해정원을 오시면 구경할 수 있지 않을까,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겨울에도 푸른 잎을 자랑하는 그런 대나무가 되겠습니다. 요거는 우리 그 청해정원 겨울 모습입니다. 뭐, 여기 그 산책로를, 관찰로를 제가 그 부직포로 이렇게 임시로 그 덮었습니다. 땅이 질어서 관찰하기에 불편할 것 같아 가지고 이렇게 그 관찰로를 부직포를 씌워 가지고 관찰로를 만든 겁니다. 지금 뭐 겨울이다 보니까 꽃도 핀 게 없고 그렇네요. <laughs> 나중에 봄에 꽃이 피면은 다시 영상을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